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방송. 아 예, 아 예. 자, 오늘은 루카리오 및 랭게임 분석 한번 해봤습니다. 역시 맹공덤벨이죠. 초반에 구슬을 가지고 바로 적진으로 뜁니다. 아직 맹공덤벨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처음에는 골 넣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골 넣으면 체력도 회복되죠. 레벨도 오르고 초반에 6stack을 목표로 하면서 팍팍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보십시오. 아예 적진에서 살고 있죠. 또 골 넣고. 파이어로가 좀 같이 도와주면 좋겠는데, 아, 하긴 도주기가 워낙 좋아서 어쩔 수 없죠. 자, 8분 50초 첫 비킨 싸움. 홍팀의 정글이 합류해서 3대2 불리한 상황입니다. 자, 루카리오 저쪽으로 장풍으로 밀어두고 바로 대시기. 연계 참 좋았죠. 자, 다행히 딸피로 살았죠. 자, 여기서 대시 역장풍. 자, 이런 걸 잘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런 걸 잘해야 돼요. 자, 잠깐 스킬 활용법 생각해보고 가겠습니다. 상대를 정찰하러 갈 때 뒤쪽에 본러쉬를 박아두고 앞쪽으로 대시 쓱 살펴보고 여유있게 돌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1대1 교전에서 절대 신속평타, 신속평타 이렇게 써버리면 안됩니다. 이러면 끝입니다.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현자 타임이죠. 신속 두 개 사이에 본러쉬를 섞으면 총 3번 쓸 수 있습니다. 신속 한번 쓰고 본러쉬 밀어내고 바로 가서 신속을 두 번째 쓰면 다시 신속 쿨이 하나 더 생깁니다. 자, 그래서 총 신속을 3번 쓸 수 있죠. 다시 경기로 돌아왔습니다. 자, 또 강제로 골을 넣으면서 체력 회복 및 레벨업. 자, 여기서 보시면 신속 이전에 평타를 미리 눌러놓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신속 이후에 평타가 굉장히 빠르죠. 이런 걸 잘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신속 평타, 신속 평타, 신속 평타. 자, 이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자, 상단에 자살새 출몰했죠. 자, 신평, 장풍, 신평. 다시 보시죠. 자, 여기서 신속 평타, 장풍으로 우리 쪽으로 밀기, 즉시 신속 평타. 여기서 전략이 갈리죠. 청팀은 7분 20초대에 top에 출몰하는 비킨 무리를 포기하고 모두가 보스로 향합니다. 반면에 파이어로는 top에 남아있습니다. 자, 바로 역행 성공하면서 의구지를 잡아버립니다. 이젠 5대3 싸움이죠. 자, 여기선 파이어로의 택배 배달이 기가 막혔습니다. 쭉 가져오죠. 아, 자살새 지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갈가부기를 청팀이 가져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본러시 뼈다귀 도착하기 전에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연타하십시오. 연타하면 최대한 빨리 붙을 수 있습니다. 자, 아직도 신속 남았죠? 자, 마무리합니다.
자, 그런데 봇에서는 푸크린과 모카솜이 아까부터 계속 영혼의 맞다이 중입니다. 즐거워 보이죠? 과연 언제까지 싸울까요? 자, 아까부터 거의 30초간을 영혼의 맞다이 중입니다. 두 번째 갈가부기 타임이 드디어 둘을 갈라놓습니다. 푸크린이 아쉬워하죠? 자, 로토무 잡고 나면 또 다음 갈가부기 카운트다운이죠? 자, 첫 갈가부기 이후에는 이제 이런 굵직굵직한 이벤트들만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자, 홍팀 파이어로 또 안 내려오고 있죠? 웬만하면 쪽수 싸움이죠. 한 명이 먼저 잘려버리면 급격히 불리해집니다. 자, 루카리오는 점사를 당했지만 상대 메인 딜러인 우구지를 같이 데려갔습니다. 에이스번이 갈가부기를 혼자 잡을 동안 나머지 3명이 지켜주고 있죠. 자, 약간 위험했는데 푸크린의 궁이 대박이 터집니다. 아, 푸크린 정말 든든해요. 한타 싸움에선 이런 캐릭터들이 정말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 갈가부기마저 챙기면서 경험치는 더 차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자, 3분대 후반에 들어갈수록 똘똘 뭉쳐야 됩니다. 홍팀이 갈가부기를 두 개나 뺏겼지만 스코어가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납니다. backdoor로 틈틈이 골도 많이 넣고 결국 뭉쳐서 수비를 잘했죠. 이렇게 되면 썬더 싸움 로또 한방 노릴 수 있죠. 자, 마지막 썬더 싸움인데 아, 그래도 홍팀도 잘 싸우고 있었어요. 자, 여기서 에이스번의 fireball 한방으로 결국 아슬아슬하게 가져옵니다. 홍팀도 굉장히 저력이 있었죠. 하여튼 이렇게 해서 청팀의 승리. 자, 루카리오 덕분에 초반부터 끝까지 약간의 유리함을 계속 가져갔죠. 다음은 또 다른 유저입니다. 자, 이번 맹공 덤벨 루카리오는 보스로 왔고, 그래서 정글러인 개구리는 지그재그로 정글을 돌면서 일단 첫 갱을 보스로 오게 됩니다. 자, 무지성 골을 넣으려는 루카리오 막아보려 하지만 막기가 쉽지 않죠. 자, 빠져나갑니다. 자, 개굴닌자가 보스로 합류해서 결국 많은 이득을 취합니다. 자, 으구지와 루카리오가 있으니까 봇라인을 확실하게 밀고 가려는 거죠. 자, 많은 이득을 취하고 개굴닌자는 이후에 다시 정글로 복귀합니다. 7분 20초까지는 또 자유시간이죠. 루카리오는 계속 골을 넣으면서 스택도 쌓고 이제 레벨 차이도 있고 하니까 굉장히 편안합니다. 자, 비키니 나온데 청팀은 top에 두 명이 합류를 안 했죠? 4대3 싸움으로 불리한데 신속 루카리오는 벌떼 잡기도 너무 좋죠. 벌떼를 잡은 뒤 상대들을 밀어내고 계속 스노우볼을 굴리고 있습니다. 자, 첫 갈가부기가 나왔는데, 자, 여기서 근데 너무 자만했어요. 갈가부기를 너무 빨리 쳤죠? 라인을 밀어놓고 쳐야 됩니다. 신속 한 번, 자, 신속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안 끊기게는 잘했는데 결국 물려버렸죠. 자, 이래서 루카리오가 먼저 잘립니다. 자, 그리고 홍팀의 개굴닌자는 파도틀입니다.
자, 갈가부기 막타를 파도로 먹고 체력을 회복하고 9렙을 찍었죠. 궁극기 바로 배웁니다. 바로 궁을 써서 모카손 파도로 다시 잡고 다시 파도 초기화, 다시 파도로 에이스번을 잡습니다. 야, 혼자 무지막지하게 쓸어 담았죠. 아까 죽었던 루카리오가 다시 합류했지만 개굴닌자가 파도 평타로 마무리합니다. 루카리오 특집인데 개굴닌자가 눈에 띄네요. 자, 여기서 또 루카리오가 실수를 저지릅니다. 구슬 만땅 가지고 있죠. 그리고 미니맵을 한 번만 봤더라도 5대4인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무리하게 들어가죠. 신속 루카리오는 적들이 모여있으면 눈이 돌아버립니다. 들어가서 막 야스오처럼 날뛰고 싶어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걸 참아야 됩니다. 자, 신속 루카리오를 할 때 한타 때 이 점을 주의해야 됩니다. 자, 신속 한번 하나 묻히고 두 번 묻히고, 근데 다음 신속을 또 같은 상대에 묻혀버리면서 신속이 말라버렸어요. 이러면 현자 타임 오죠? 죽습니다. 최대한 골고루 묻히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자, 초반엔 굉장히 좋았는데 아까 첫 갈가부기 뺏기고 이번에도 이렇게 해서 뺏기게 됩니다. 아무리 초반 스노우볼을 잘 굴려도 갈가부기 한타 싸움을 너무 못해버리면 이렇게 엉망이 됩니다. 자, 결국 썬더 싸움도 홍팀이 가져가게 되고 무난하게 승리하게 됩니다. 자, 오늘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루카리오가 초반에 스노우볼을 굴리기는 좋지만 결국 잘 될 수도 있지만 나대다가 폭망할 수도 있다 느낄 수 있는 하루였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야, 파리 구독.